그때 이제 그 학교 끝나고 혼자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았는데 그 물혹이래요. 그래서 그냥 부모님 동의만 받으면 바로 수술할 수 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진료 끝나고 동의만 받으면 바로 그냥 끝내버리죠. 이래가지고 아, 별거 아니구나 싶어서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죠. 동의를 구하기 위해서. 근데 그 엄마한테 나 그냥 수술할게 엄마 동의해줘 이랬는데 엄마가 아 뭔가 느낌이 세야 돼요. 뭔가 별로 이상하대. 좀 큰 병원 가서 한번 다시 해보지 엄마가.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아 이거 별거 아니란데 그냥 후딱 할게. 왜냐면 또 학원을 가야 되고 이러니까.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엄마가 아, 안 된대요. 절대 안 된대. 딴 데 가재. 큰 병원 가재. 그래가지고 알겠어 이러고서 의사 아저씨한테 저 다음에 어머님이랑 다시 올게요 이러고서 말았죠. 그러고 며칠 뒤에 수술, 아 수술이 아니라 큰 병원 가가지고 검진을 받았는데 물혹이 아니라 핏줄에 이제 금이 가가지고, 그러니까 핏줄에 스크래치가 나서 거기가 부어서 피가 찼던 거야. 그래서 잘못 건드렸으면 정말 큰 사고가 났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역시 어머님, 전 세계에 계신 어머님들의 파워는 대단해요. 예. 효도합시다. 다들 효도합시다. 쌍둥이 형이 같이 안 가줬어? 네, 뭐 그냥 별거 아닌 것 같아서 그냥 혼자 갔죠. 그리고 병원에 쌍둥이랑 같이 가진 않죠, 보통.